네, B tv 대구방송은 지방자치 삼십 주년 특집 대구광역시의회 릴레이 정책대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하중환 운영위원장과 지방의회에서 바라보는 지방자치의 성과와 그 과제에 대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시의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하중환 의원입니다. 달성군 가창면 화원읍을 지역구로 두고 있으며 지난 수년간 지역 발전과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며 의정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는 늘 시민과 가까운 곳에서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하는 것이 진정한 지방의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며 일해왔습니다. 지방자치 삼십 주년을 맞아 시민 여러분과 지방자치의 의미를 함께 되새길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그동안의 의정활동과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진솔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위원장님은 또 달성군 의회 의원, 달성군 의회 부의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또 대구시의회 운영위원장을 맡고 음.
예.
있습니다. 이 기초자치단체 기초의회에서 광역의회까지 풀뿌리 민주주의를 구현하는 지방의원으로 오랜 기간 활동을 이어가셨는데요. 지방자치제 부활 삼십 년을 맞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예, 먼저 어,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이라는 의미 있는 시점에 현역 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이 개인적으로 큰 영광이며 동시에 깊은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낍니다. 지난 삼십 년간 지방의회는 제도적으로나 실질적으로 많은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주민의 삶을 가까이에서 살피며 직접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축으로서 지방의회의 위상은 분명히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달성군의회 부의장, 또 현재는 대구시의회 운영위원장으로서 의회가 지역 주민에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현장에서 체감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네.
아직도 중앙정부에 집중된 권한과 영향력으로 지방정부의 중앙의존도는 여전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네.
중앙정부 중심 행정과 수도권 집중은 단기적으로는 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국가 전체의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구조입니다. 수도권 집중은 이미 주택, 교통, 환경, 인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도권 집중 문제는 결코 지방의 소멸을 초래하고 국가 전체의 운영 효율을 저하시킬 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심하게 약화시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야말로 이름뿐인 지방자치가 아니라 재정과 권한이 뒷받침되는 실질적인 지방분권이 절실합니다. 또한 각 지역이 자신의 여건과 환경에 맞게 정책을 결정하고 책임지는 자율적인 운영체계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방이 살아나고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성장도 가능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방 소멸 시대에 맞은 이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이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음,
지금은 대구시 대구광역시의회에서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십니다.
음,
집행부와 의회 그리고 의원들 간의 상호 소통, 이 협치를 맡는 역할인데요. 운영위원장을 맡아 정말 다양한 일을 하셨을 텐데 보람이 있었던 일이나 그 성과 또 아쉬웠던 일이 있으시다면 어떤 걸까요?
음, 예. 제가 운영위원장을 맡으면서 느낀 건 조정과 소통이라는 게 생각보다 훨씬 섬세하고 어려운 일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집행부의 입장도 이해해야 하고 의원님들 각각의 지역적, 정체적 요구도 존중해야 하기 때문에 늘 중간자 입장에서 균형을 잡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 의회 내 정책 논의를 활성화하고 투명하게 의회를 운영하기 위해 의원님들은 물론 의회 사무처 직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소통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의원님들 간에 또 직원 간에 신뢰가 쌓이면서 의회가 협력적이고 유연한 분위기 속에서 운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 유월에는 의정정책관 직급을 상급으로 상향하고 인사윤리 담당관과 공직윤리교육팀장 등을 신설하는 대구시의회의 조직 개편이 있었습니다. 시의회의 인사권이 독립되고 나서 처음 하는 조직 개편으로 업무의 공정성과 전문성 강화는 물론 더 청렴한 의회 운영을 위해 꼭 필요한 조직 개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직 권한이 집행부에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조직 개편을 얻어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필요성을 끊임없이 설명하고 설득했고 또 그동안 격의 없는 소통으로 쌓아온 집행부와의 신뢰관계가 바탕이 되어서 이뤄낸 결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자치법 정부 개정으로 지방의회와 인사권은 독립되었지만 예산권과 조직권은 여전히 집행부에서 지방의회가 전문성을 강화하고 독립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전국 시도의회는 협의체를 구성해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고자 함께 논의하고 있고 대구시의회도 실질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집행부를 실질적으로 견제하고 감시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기 위해서 지방자치, 지방의회가 독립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역할을 지금까지 해오신 것 같은데요.
예.
위원장님의 지역구인 달성군 가창면의 수성구 편입이 한때 논란이 또 됐습니다. 결국 가창면, 달성군 가창면으로 남게 됐는데요. 이때 위원장님 역할이 굉장히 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주민들과 소통하고 또 설득을 이어갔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가창면의 수정, 수성구 편입 문제는 표면적으로는 행정구역 변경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주민들의 삶 전반 그리고 지역의 정체성과 미래가 걸린 중대한 사안이었습니다. 지역구를 대표하는 의원으로서 주민의 뜻이 가장 우선돼야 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가창면 곳곳을 다니며 설명회를 열고 주민 한 분 한 분의 의견을 직접 들었습니다. 행정구역이 바뀌면 생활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단기적인 판단이 아니라 가창의 장기적인 발전과 주민들 삶의 질을 기준으로 이 문제를 판단하고자 계속 말씀드렸고, 찬반으로 주민 간의 갈등이 생길 때에는 오해를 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소통과 설득의 과정들이 하나로 모여 가창면이 달성군에 존치되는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었고, 이것은 저의 역할이었다기보다는 가창 주민 모두가 만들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구시 국비 예산 확보를 위해 국회까지 이만구 의장님과 함께 찾아가서 설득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음. 예. 예.
집행부도 아닌 이 지방의회에서 국회의원들을 만나 설득하는 게 사실 흔하지도 않고 쉽지도 않은 일입니다. 어떻게 국회까지 가서 차, 설득하게 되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비 예산 확보는 집행부의 몫으로 여겨지지만 대구시의 발전을 위해서는 지방의회도 발벗고 뛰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대구시의 주요 현안 중 일부가 국비를 확보하지 못해서 지연되거나 축소될 수 있는 위기를 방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만규 의장님과 함께 국회에서 지역 국회의원들을 일일이 찾아뵙고 원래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았거나 일부 반영된 대구시 핵심 사업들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예상 항목들을 꼼꼼히 설명하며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방의회의 역할도 재조명됐고 지방의회와 집행부의 협치가 실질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방의회가 감시와 견제 역할은 물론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적인 파트너로 서의 역할을 지속해 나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 통과된 조례에 관해서 하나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의로운 시민 예우 조례 개정안입니다. 이게 물에 빠진 친구를 구하고 목숨을 잃은 달성군의 중학생 고 박건하 군을 염두에 둔 조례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예, 이 조례는 그 단순한 행정 절차 개선을 넘어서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가치와 태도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특히 고 박건하 군처럼 자신을 희생해서 타인을 구한 시민의 용기와 숭고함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기존 조례는 보건복지부의 의사상자 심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의사자로 결정되더라도 동일한 안건에 대해 대구시 의로운 시민심사위원회를 다시 거쳐야 하는 불합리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국가로부터 명확하게 인정받은 의로운 행위가 절차상의 이유로 예우가 지연되는 것은 제도의 실효성 측면에서 꼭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의사상자로 결정된 사람은 시의 별도 심의를 생략할 수 있도록 절차를 간소화하고 특별 위로금 지급 기준을 구체화해 의로운 행동으로 사회의 귀감이 된 분들에 대한 합당한 예우와 보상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네.
사실 의로운 시민 정서와 위로금을 유족께 직접 전달해 드리면서 그분들의 슬픔과 자부심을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례 하나로 모든 아픔을 위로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 사회가 그 용기를 기억하고 존중한다는 뜻은 전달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이번 조례 개정이 숭고한 희생에 대한 잠깐의 관심이 아니라 해외 교포 한 분께서 박군의 추모곡을 만들어 주신 것처럼 공동체 전체가 의로운 행동을 기리고 그런 행동이 당연히 존중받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계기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네, 이번 조례 개정안이 대구시가 의로운 사람들을 항상 기억하고 또 존중하고 그 희생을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마지막으로 운영위원장으로서 남은 임기 동안 대구시의회 운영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도 대구시의회가 시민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서고 신뢰받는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운영위원장으로서의 역할은 단순한 의회 운영을 넘어서 의회 전체의 방향성과 분위기를 이끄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남은 기간 동안에도 더욱 안정적으로 의회를 운영하고 의회가 시민과 더 가까워지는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민입니다. 저는 항상 시민의 눈높이에서 대구의 발전을 고민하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의정활동의 최우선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그 원칙을 지키면서 대구시의회가 보다 성숙하고 시민과 가까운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책임감 있게 임무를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더 낮은 자세로 더 친근하게 대구 시민 여러분께 다가가는 운영위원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지방의회가 해야 할 역할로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기능을 꼽곤 합니다. 지역 주민의 뜻을 대변해서 집행부의 정책 변화를 이끌어내는 의회의 기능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데요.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서로 이해가 엇갈리고 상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소통과 협치, 조정의 기능이 작동해야만 합니다. 시민과 더 많이 소통하는 대구시의회를 기대하면서 오늘 하중환 운영위원장과의 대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